여기 난로에 엉덩이를 데피고 있는 암탉이 있습니다. 엉덩이가 새빨갛게 달아오르자 커다란 알을 품었어요. 순식간에 금이 갔고 그 안에서 나온 건 병아리가 아니라 아기 공룡이었죠. 엄마 닭은 전혀 개의치 않았고 친자식처럼 예뻐했어요. 배가 고팠던 아기 공룡은 지푸라기를 청소기 마냥 빨아들였고 먹자마자 몸집이 몇 배나 커지더니 지붕을 뚫고 나갔죠. 엄마 닭은 아기 공룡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 벌레 찾는 법을 가르쳐줬어요. 다이너는 엄마처럼 땅을 포크레인 마냥 파기 시작했죠. 그리고 나무 뿌리를 또 빨아들여 나무 한 그루를 한 입에 꿀꺽했어요. 또다시 몸집은 훨씬 더 거대해졌죠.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. 닭 가족은 공룡 밑에서 비를 한 방울도 맞지 않고 커다란 헛간으로 갔어요. 여전히 배가 고픈 녀석은 그곳에 집들을 먹어치웠고 점점 더 커져서 결국에는 헛간을 무너뜨리고 말았죠. 다음날 농장 주인은 서커스장에 팔았어요. 둘은 그렇게 울음바다를 만들며 헤어졌죠. 사방이 막힌 실내 공간에 갇히게 되었고 엄마에 대한 그리움으로 눈물만 흘렸어요. 밥도 안 먹고 무기력해지자 수의사를 불렀지만 할 수 있는 게 없었죠. 아픈 공룡의 소식은 신문에 실렸고 그것을 본 엄마 닭은 곧장 달려갔어요. 뽀뽀하며 불렀지만 반응이 없었고 눈물을 흘리며 돌아서려는 순간 덩치 큰 아기는 눈을 떴어요. 그렇게 눈물겨운 재회를 했죠. 그리고 그들은 서커스 무대에서 즐겁게 공연하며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어요.